그날 대구의 실내 공연장이 어둠 속으로 숨을 고르던 순간 붉은 조명이 천천히 번지면서 무대 뒤 실루엣 하나가 떠올랐다. 낯익은 휘파람 소리처럼 관객의 심장을 먼저 간질이던 그 실루엣은 무명 시절 무대 커튼 뒤에서 떨리는 손으로 케이블을 붙잡고 있던 바로 그 남자 김용빈이었다. 단 2년 전에 회당 150만 원이라며 두세 곡만 더하면 버스 삭시라도 건질 수 있겠다던 그가 이제는 출연료 3천만 원, 다들 예산 새로 짜셔야 합니다라는 농담을 아무렇지도 않게 던지는 스타가 되었다. 하지만 숫자가 튀어오르는 속도만큼 그의 이름 세 글자에 얽힌 서사는 조용히 그리고 끈질기게 바닥에서부터 층층이 쌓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는다. 어쩌면 그가 지금 이 자리까지 걸어온 발걸음마다 남겨진 땀 자국 하나하나가 오늘 무대 위 조명보다 훨씬 더 뜨거운 빛을 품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김용빈을 처음 눈여겨본 사람들은 미성의 왕이라는 별칭을 꺼냈지만 정작 본인은 노래 잘하는 사람은 세상에 많고 노래로 마음을 바꾸는 사람은 드물다라는 한마디로 스스로를 정해 내렸다. 20살이 채 안 되었을 때 그는 쌤엔터테인먼트 오디션장에서 K-팝 연습생 제안을 받았지만 그 자리에서 조용히 저는 트로트를 버릴 수 없습니다라고 답해 스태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누군가는 미련하다고, 누군가는 용감하다고 평했지만 훗날 그 미련이 그의 가장 큰 무기가 될 줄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다. 그 선택 이후 그에게 남은 길은 화려한 코엑스 무대 대신 읍내 장터 야외 특설 무대, 반사판조차 없던 도시락 조명 아래였다. 그렇지만 그는 한 번도 내가 틀렸나를 입 밖에 내지 않았다. 그는 마이크가 꺼지면 내 목소리를 켜면 된다는 신념으로 여름밤 시민회관 야외 무대에서 스피커 전원이 나갔을 때 맨목으로 세 곡을 완창했고, 그날 빗소리와 함께 울려 퍼진 생목 음색은 그곳에 있었던 17명 관객의 기억 속에 지워지지 않는 전설로 남아있다. 그 전설은 미스터트롯 시즌 3결승 무대에서 폭발했다. 심사위원 점수에서는 분명 손나, 가명, 가 우위를 점했다. 그러나 시청자 문자 투표창에 김용빈에게 내 어려웠던 청춘을 보상받는다. 그는 내 아버지가 좋아했던 목소리와 내 세대 감성을 동시에 잡는다라는 문장들이 쏟아지며 기적 같은 역전이 일어났다. 실시간 점수 그래프가 역전되는 그 1.5초 동안 생방송 조정실에서는 스태프들이 헐떡이며 전파 사고인가를 외쳤고 객석에서는 흡사 월드컵 결승골 같은 함성이 터졌다. 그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꺾인 고개를 들던 순간 카메라에 잡힌 눈물방울은 그보다 훨씬 앞서 무명 서사를 곱씹어온 사람들의 심장과 정확히 같은 속도로 떨렸다. 우승 이후 24시간, 그의 SNS 팔로워는 3만 13만 24만으로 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갔고 다음 날 아침 포털 검색창에는 김용빈 지방 행사비 3천만 원 현실, 기란 키워드가 포텐을 터뜨렸다.
그러나 화려한 곡선이 솟아오를 때마다 동시에 그림자도 길어지는 법. 소형 기획사들은 선급금 5억 드립니다라며 접근했고, 브로커들은 계약만 남겨두고 중간 수수료 40%면 된다는 터무니없는 제안을 들고 왔다. 한 식음료 광고주는 김용빈 청귤청을 내세워 10년 이상 초상권 독점 활용이라는 독소 조항을 슬쩍 숨겨두었고, 부동산 업체는 행사 출연료 대신 신도시 견본주택 분양권을 제시하며 달콤한 미끼를 드리웠다. 그는 모두 고개를 저었다. 대신 계약서는 길어질수록 위험이 숨어있는 법이라는 소속사 대표의 조언을 받아들였고, 첫 공식 광고로는 아이들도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과일 주스 브랜드를 선택해 자신의 이미지와 정확히 겹치는 깨끗한 첫걸음을 내디뎠다. 높아진 몸값만큼 루머도 끈질겼다. 지방 축제에 1시간 지각했다. 리허설을 생략했다는 글이 커뮤니티를 떠다닐 때 소속사는 즉시 드론 촬영 영상을 공개했다. 도로 공사로 차량이 우회하며 도착이 지연된 상황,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자마자 곡 소개도 생략하고 첫 음을 내뱉는 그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공연이 끝난 뒤 그는 MC에게 늦어서 죄송합니다. 다음 곡까지 쉬지 않겠습니다라고 속사포 사과를 두 번이나 했고, 관객들은 사람 구경 온 게 아니라 노래를 들으러 왔으니 괜찮다는 현수막을 펼쳐 보이며 응답했다. 또 한 번 몸값이 비싸다며 계약금을 맞춰주지 못해 행사가 취소됐다는 소문에도 진실은 달랐다. 행사장 구조 검토 결과 스탠딩 구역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제대로 설치되지 않아 어린이 관객이 다칠 수 있다는 안전 문제가 발견됐고, 그는 돈보다 팬의 안전이라며 주최 측과 행사 일정을 재조정했다. 그는 SNS 라이브에서 고개 숙여 사과하며 내 노래로 기분이 좋아지실 분이 다치면 그건 제 음악이 할 일을 못한 거지라 말했다. 팬들은 댓글로 진짜 스타는 노래로만 증명되지 않는다. 그의 선택은 투표보다 더 강력한 감동이라고 쓰며 그를 다시 한번 지지했다. 한편 공식 팬카페 사랑빈 회원수는 어느새 28만 명을 돌파했다. 콘서트 날이면 전국 각지에서 출발한 45인승 버스가 공연장 주변 도로를 빼곡하게 채워 버스 인증샷 SNS 타임라인마다 줄지어 올라왔다. 행사 기획사 대표들은 출연료가 천정부지라도 김용빈 한번 모시면 지역 축제 이미지가 전부 업그레이드된다고 평가하며 지자체 축제 예산을 긴급 증액하는 사례도 잇따랐다. 실제로 한 해운대 여름 음악 축제는 김용빈 섭외 발표 직후 SNS 해시태그 조회수가 48시간 만에 600% 폭증했고, 지역 상권은 숙소 예약률 95%라는 황금기를 맞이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단순 셀럽 파워가 아닌 감성 소비 시장을 움직이는 문화 자본이라고 분석했다. 그러나 정작 김용빈 본인은 침대 머리맡에 자필로 쓴 세 줄을 붙여두었다. 첫째, 노래는 내가 아닌 듣는 사람의 것이다.
둘째, 업계 평판은 한 번에 무너지지만 다시 쌓는 데는 10년이 걸린다. 셋째, 무대가 어눌하면 조명이 울고 관객이 울면 조명도 춤춘다. 이 세 가지를 매일 아침 속으로 읊조리며 그는 새벽 6시 보컬 트레이닝 2시간 웨이트 운동 음악감독과 신곡 회의 저녁 라이브 방송 자정 전 팬카페 피드백 확인이라는 루틴을 지켰다. 스태프들은 그렇게 바쁘면서 하루 3번 목 상태 체크를 손에서 놓지 않는다며 혀를 내둘렀고, 지인들은 단 하루도 오늘은 감정이 안 잡혀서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증언했다. 밤샘 작업 끝에 완성된 신곡 뛰는 심장 금원 공개날, 그는 스트리밍 사이트 발표 시간보다 5분 먼저 팬카페에 마음에 드시면 듣기 버튼 2번 눌러주세요라는 짧은 공지를 올렸고, 그 공지가 2만 건 좋아요를 받는 데 걸린 시간은 단 3분이었다. 스포트라이트를 가치로 환산하지 않겠다던 그의 다짐은 자연스럽게 선한 영향력으로 확장됐다. 그는 무명 시절 하루에 3만 원 벌던 때 마음속 리스트에 적어놓은 할 일 세 가지를 꺼냈다. 첫째, 지방 예고 학생 가운데 교통비 때문에 레슨을 포기하는 친구들을 위해 이동 장학금 제도 설립. 둘째, 소아암 환우 가족이 병원 숙소 문제로 겪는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공연 수익 기부. 셋째, 트로트 신인들이 무대 음향 조명 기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무료 워크숍 운영. 계획 발표와 동시에 그의 팬덤은 같이 가자며 크라우드 펀딩 형식으로 기금을 모았고, 첫 달 모금액은 목표치 대비 280%를 달성했다. 언론은 이를 두고 팬덤이 단순 소비에서 사회적 투자로 진화한 첫 사례라고 조명했다. 한편 식품 브랜드와 협업한 용빈 에너지 젤리는 예약 판매 하루 만에 10만 개가 품절되어 서버를 두 번이나 다운시켰고, 뷰티 브랜드 신제품 클린 빈 세럼은 TV 광고 없이 온라인 영상 티저만으로 출시 3일 만에 재고 1차분을 소진했다. 광고주들은 김용빈이 나타나면 타깃층 연령대를 10년씩 넓혀주는 효과가 있다고 입을 모았다. 그는 굳이 얼굴을 사지 마시고 제 이미지를 믿고 구매해 주시는 만큼 제품까지 검증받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도록 브랜드 측의 개발 과정부터 꼼꼼히 체크해달라고 요청하며 카프 촬영 전 직접 원료 리스트를 확인하는 진풍경을 연출하기도 했다. 이제 그의 이름 앞에는 세대 통합형 트로트 아이콘이라는 긴 수식어가 붙는다. 10대는 SNS 챌린지 영상 속 댄스로, 30대는 퇴근길 힐링 플레이리스트로, 50대는 노래방 애창곡으로 그를 소환한다. 그는 무대를 닫을 때마다 가장 값비싼 티켓은 여러분의 삶 속 시간이라 외치며 관객을 향해 인사한다.
그 진심이 귀에 닿는 순간 팬들은 콘서트를 넘어 그의 여정 전체를 함께 기록하는 동료가 된다. 이 모든 이야기를 꿰뚫고 흐르는 것은 결국 진정성이라는 한 단어다. 19살, 폭우로 전기가 끊긴 야외 무대에서 마이크 없이 노래를 끝까지 불러야 했던 소년이 10년 뒤 회당 3천만 원을 받는 스타가 되기까지 그를 움직인 동력은 박수도 계약서도 아닌 노래하는 이유를 잊지 않는다는 단순한 약속이었다. 그러므로 출연료 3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그의 목소리 단가라기보다 사실상 자신에게 거짓말하지 않은 세월의 무게이자 어떤 유혹에도 노래의 방향을 꺾지 않은 영혼의 시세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성장 드라마에서 자기 인생의 장면을 발견하고 그의 무대에서 남몰래 눈물을 삼킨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묻는다. 당신에게 가장 깊이 새겨진 장면은 무엇이었는가? SM 제안을 거절한 고집인가? 폭우 속 생목 라이브인가? 아니면 관객 안전 앞에서 계약서를 미뤘던 순간인가? 만약 그 대답이 마음속에 떠올랐다면 그 자체가 이미 그의 다음 무대 조명을 밝히는 연료가 된다. 그러니 지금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살포시 눌러두고 알림종을 켜둔 채로 기다려보자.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또 어떤 숫자, 어떤 이야기, 어떤 노래로 우리의 평범한 하루를 뒤집어 놓을지 그 기적 같은 다음 장면은 아마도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놀라운 색깔로 우리 앞에 펼쳐질 테니까.